우리 셀리 셀링 유튜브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.
한 번만 해주세요.
한 번만. 한 번만.
한 번만 해주세요.
해주세요. 구독해주세요.
해주세요.
그리고 전 아프리카 방송 되게 좋아하고요. 별풍선 되게 좋아해요. 그걸 안 좋아한다는 게 아니라 내 방송을, 내 소통 방송을, 내 가족 같은 방송을 진짜 가족같이 이끌어 나가고 싶습니다. 대신 여러분들한테 정말 잘하고 그거에 따라오는 딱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. 죄송해요. <clears throat>
이백팔십이 개 감사합니다.
문학님도 이쁜 이게 선물을 안 울어요. 헐, 전찬이 또 천장 선물을. 아니, 그리고 아까 이십일 개씩 쏘시면서 그때 마음이 어쨌냐 물어보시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. 그러면 물어보시는데 씹습니까? 네, 휘빌님과 전찬 언니 너무 감사합니다.
울지 말고 우리만 믿어요 물결표. 오백 개 감사합니다.
휘빌님 오백 점 선물도 너무 고마워요. 통큰 팬가입 너무
혼자서 얼마나 울었고 슬퍼했냐 토닥토닥 유튜브 보고 느꼈다.
<clears throat> 딱 <clears throat> 제가 운 기간을 말씀드리면 방송할 때마다 꾸준히 울긴 했었지만 딱 십 개월 울었어요. 막말 사건 터지고 딱 혼자 집에서 발까지 다쳐가지고 반년 동안 집 밖에 나가지도 못하면서 <clears throat> 나한테 올라오는 욕들 다 봐가면서 팬분들의 마음이 틀려진 것까지 느껴가면서 딱 십 개월 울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욕먹은 십 개월이 <clears throat> 인생 수업이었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욕먹는 비제이가 아닌 경험을 했으니까 감동을 선사하는 비제이가 될 수 있도록 정말 노력하겠습니다. 아무튼 전찬 언니 너무 감사하고 진짜 안 울고 싶은데 아직 내가 너무 여린가 봐. 진짜 나는 울면 안 되는데 어제도 울지 말아야지. 오늘 방송 키면 절대 울지 말아야지. 울면 끝이야, 셀리야. 울면 안 돼.
백 개 감사합니다.
울면 안 돼. 계속 생각을 했는데 이게 안 되네요, 진짜. <clears throat> 근데 아팠던 부분 같은 거 이야기 꺼내면 내가 어떻게 안 울어요.
셀리님 앞으로 꽃길만 걸어요. 삼백삼십칠 개 감사합니다.
진짜 그런 생각까지 했어요. 악플이 사람을 죽일 수도 있겠구나. 정말. 우리 원희리님하고 라피스님 감사합니다.
부디 그대 나를 잡아줘.
근데 진짜 자꾸, 자꾸 남순님과 저의 사이를 이간질하시는 분들 많은데, 남,
스무 개 감사합니다. 어떻게 울어도 이렇게 이쁠 수가 있나요?
원희리님 감사합니다. 저는,
삼백삼십칠 개 감사합니다.
저는 남순님한테 기대서 막 잘 되고 싶다가 아니라 정말 하, 제 컨텐츠들 잘하고 우리 여러분들한테 감동을 드리는 비제이, 그리고 같이 걸어나갈 수 있는 사람이 필요했던 거예요. 남자친구. 그러니까 이간질도 이제 그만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런 마음 없어요. 정말 음, 원희리님 너무 고맙습니다. 정말 항상 생각해요. 항상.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?
앞으로 나쁜 말 말고 좋은 말만 봅시다. 나 하나만 묻자.
남순,
남수님도 상처 많이 받은 거 느꼈지.
맞아요. 남순님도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되게 좀 뭔가 힘들긴 할 것 같아요. 음. 노카카님 또 한개팬가입 감사합니다.
흔들리는 나를 일으켜. 어, 제발 이 거친 파도.